안녕하세요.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. 저자 최송아입니다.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많은 암 환우분들이 암 선고 이후 두려움과 후회를 마주하게 됩니다. 더군다나 간암은 발견하게 되었을 때 병기가 상당 부분 지난 상황이 대다수기 때문에 그간 너무 무지했던 것에 대한 후회가 밀려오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치유 과정에 있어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부분 세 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초기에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재발과 전이가 일어난 경우입니다. 비교적 초기에 작은 크기의 암을 절제하거나 시술을 받으셨다면 관리에만 집중해도 성공적인 치유를 해나갈 수 있는데요. 오랜 기간 쌓아온 식습관, 생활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습니다. 실제로 수술 후 수개월 내에 술을 다시 드시는 분도 계시고 금세 예전의 식생활로 돌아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정기적인 검진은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한 방편일 뿐이며 근본적인 관리가 병행되지 않는다면 재발과 전이로부터 진정 자유로워질 수 없음을 꼭 인지해야 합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재발과 전이의 과정에서 스트레스 영향을 무시할 순 없는데요. 실제로 공포나 불안 같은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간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간 기능을 악화시킵니다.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을 하나로 정의하자면 잘 알고 먹고 잘 배출하는 것인데요. 평소보다 소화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몸속의 효소도 많이 바닥나 있기 때문에 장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배변 활동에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. 우리 몸속의 소화기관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위장이 힘들어하는 순간 간과 장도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 고통은 고스란히 다시 간문맥을 타고 반복됩니다. 왜 간암 환자가 대장 문제가 쉽게 발생하고 대장암 환자의 간전이, 간질환이 흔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 소화가 안 된 음식들이 장에 오래 있을수록 장에는 미세한 염증이 생기게 되고 전반적인 장 환경이 무너지게 되는데요. 여기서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됩니다. 모든 암 환자의 치유에 있어 기준이 되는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쾌변인 이유입니다. 마지막은 마음관리의 실패입니다. 건강에 이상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단기간 극심한 스트레스에 노출되면서 급성 염증과 암이 생기기도 합니다. 암 예방에 있어서도 치료에 있어서도 우리는 평온한 마음을 위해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요. 치유에 관한 확신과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노력이 큰 도움이 됩니다. 보호자가 자연치유 플랜을 주도하기 위해 모두가 집중하며 함께 공부해 나가야 합니다.
좋은 것을 좇는 것에서 안 좋은 것을 제거하는 시선으로 돌려 마음의 평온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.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꼭 점검해보세요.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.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